좋은 인연이 우리 삶을 얼마나 따뜻하게 바꾸는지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운이 좋은 시기에 귀인을 만나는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삶의 새로운 빛을 더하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특히 1971년 신해생 돼지띠 선생님들에게 2025년 5월, 즉 을사년 신사월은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소중한 시기입니다. 오늘은 신해생 돼지띠 선생님들이 신사월에 만나면 좋은 길한 띠 3개와 피해야 하는 띠 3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귀한 인연들과 함께 화사한 5월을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971년 신해년에 태어난 돼지띠는 오행에서 물의 기운을 품고 있으며 신이라는 금의 천간과 만나 부드럽고도 단단한 에너지를 지닌 존재입니다. 2025년 5월 신사월은 금과 화의 기운이 얽히며 생동감 있고 뜨거운 시기입니다. 5월에는 사람을 잘 만나면 운이 더 좋아집니다. 이번 달에 기유생 돼지띠가 가까이 하면 좋은 띠와 거리를 두면 좋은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가까이 하면 좋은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토끼띠를 가까이 하십시오. 토끼띠는 부드러운 나무 기운을 지니며 돼지띠의 물 기운에 따뜻함을 더해줍니다. 토끼띠의 마음이 부드럽고 감수성이 풍부해 함께 있으면 말이 잘 통하고 분위기가 포근해집니다. 고민이 있을 때 토끼띠에게 조언을 구하면 감정과 현실을 잘 맞춰 이야기해 주어 집안일이나 일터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신사월의 화기운 속에서 토끼띠와 함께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이들은 5월을 따뜻하고 풍성하게 보낼 좋은 친구입니다. 둘째, 양띠를 가까이 하십시오. 양띠는 포근한 흙 기운을 타고나 돼지띠의 물 기운을 안정적으로 받쳐줍니다. 양띠의 너그러운 마음과 정 많은 성격이 돼지띠에게 편안함을 주며 함께 있으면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돈이나 건강, 자녀 문제처럼 신중히 결정해야 할 일이 있을 때 양띠와 이야기 나누면 생각이 정리되고 뜻밖의 좋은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신사월에 양띠와 함께하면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든든한 힘이 되고 재물운도 차츰 쌓입니다. 이들은 5월을 안정되고 여유롭게 보낼 믿음직한 동무입니다. 셋째, 말띠를 가까이 하십시오. 말띠는 뜨거운 불 기운을 지니며 돼지띠의 물 기운의 활력과 추진력을 더해줍니다. 말띠의 활달한 성격과 빠른 실행력이 돼지띠의 느긋한 흐름을 깨워 새로운 일이나 계획을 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신사월의 화 기운이 강한 시기에 말띠와 손잡으면 일이 빠르게 풀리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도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말띠의 밝은 기운이 돼지띠의 여유로움과 어우러져 이달에 시작한 일이 순조롭게 자리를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들은 5월을 활기차고 성과 있게 보낼 좋은 조력자입니다. 다음으로 거리를 두면 좋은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호랑이띠와는 잠시 간격을 두십시오. 호랑이띠는 목 기운을 지녔고 돼지띠의 물과 금 기운을 지나치게 자극해 부딪힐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의 강한 성향이 돼지띠의 부드러운 흐름을 어지럽히면 일정이 늦어지거나 돈 문제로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신사월의 화기운이 목기운을 키우면 갈등이 더 커질 수 있으니 5월 동안 호랑이띠와 깊은 교류는 피하고 가벼운 인사만 나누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둘째, 닭띠와는 신중히 접근하십시오. 닭띠는 금 기운을 지녔고 돼지띠의 금수 기운과 겹치면 지나친 비교나 경쟁으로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닭띠의 예리한 성격이 돼지띠의 여유로운 태도와 맞지 않아 사소한 말다툼이나 스트레스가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신사월에 닭띠와 너무 가까우면 기운이 소모될 수 있으니 관계를 느슨히 유지하고 중요한 일은 다음 달로 미루는 게 안전합니다. 적당한 거리를 두면 서로 부담이 줄어듭니다. 셋째, 돼지띠끼리는 과한 여유를 조심하십시오. 같은 띠끼리는 서로 잘 알지만 신사월의 금과 화 기운 속에서 너무 느슨해지면 일이 늘어질 수 있습니다. 돼지띠의 넉넉한 성향이 겹치면 긴장감이 부족해져 계획이 흐지부지될 위험이 있습니다. 잘 통하는 점도 많지만 과한 부침은 피로를 낳으니 필요한 정보만 주고받고 한 발 물러나세요. 5월 동안 다른 돼지띠와 적당한 거리를 두면 서로에게 좋고 일도 더 잘 풀립니다. 2025년 5월 신사월에 신해생 돼지띠가 귀인으로 삼아야 할 토끼띠, 양띠, 말띠는 따뜻함, 안정감, 활력을 더해줄 것입니다. 반면 호랑이띠, 닭띠, 돼지띠와는 갈등이나 소모를 피하려면 거리를 두는 게 좋습니다. 이 흐름을 잘 따라 5월을 현명하고 풍요롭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귀인은 인생의 어느 순간 불쑥 찾아와 길을 밝혀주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혼자서는 헤매기 쉬운 길 위에서 때로는 따뜻한 조언으로, 때로는 고요한 위로로 우리의 마음을 다독여줍니다. 삶의 무게에 짓눌려 벗어나고 싶을 때 가만히 다가와 손을 잡아준 그 사람이 바로 귀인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큰 용기를 얻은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바쁜 하루 속에서 짧게 건넨 괜찮아요 라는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위안이 되었는지 떠올려 보세요. 때로는 우연히 마주친 한 사람의 미소가 머릿속 어두운 구석을 환하게 밝히기도 합니다. 그 순간이 지나면 우리는 다시 스스로 발걸음을 내디딜 힘을 얻습니다. 좋은 인연은 결코 운명만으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기울이고 이해하려는 작은 노력들이 모여 귀인을 만들어냅니다. 내 곁에 누군가에게 먼저 다정한 관심을 내보낸 적이 있나요? 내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하루가 조금 더 가벼워지지 않으신가요? 우리가 건넨 작은 손길이 누군가의 귀인이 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더 많은 기적 같은 만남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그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삶의 빛이 되고 언젠가 당신의 앞에 귀인으로 돌아올지도 모릅니다. 귀인을 알아보는 첫 번째 징표는 함께 대화할 때 오랜 친구를 만난 듯 마음이 편안해지는 순간입니다. 고민이 사라지고 숨이 가벼워지는 경험이 있으신가요? 두 번째는 도움을 청하지 않아도 먼저 관심과 조언을 건네는 이입니다. 작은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해준 그 사람은 진심으로 내 안부를 걱정하는 귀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는 함께 있을 때 시간이 순식간에 흐르고 에너지와 웃음을 북돋아주는 이입니다. 그런 만남이 삶에 긍정적 변화를 가져왔다면 분명 소중한 인연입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말과 행동이 오래 마음에 남아 계속 힘이 된다면 그 사람은 당신의 귀인입니다. 주변을 살피며 이런 순간을 선사해주는 이를 주목해보세요. 지금까지 신해생 돼지띠 선생님들의 신사월 귀인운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인생에서 만나는 인연은 때로는 따뜻한 위로가 되고 때로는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등불이 됩니다. 어떤 이는 현실적인 조언으로 삶을 단단히 잡아주고 또 어떤 이는 작은 미소로 마음을 채워줍니다. 다가오는 5월, 긍정적인 마음으로 좋은 인연을 맞이하며 자신의 길을 힘차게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따뜻한 응원과 소중한 소원 댓글 남겨주세요. 매일 정성껏 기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